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은 레스토랑 타이쿤 투라는 게임을 가지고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찾아왔는데요. 그럼 바로 일단 시작해볼까요?
클릭. 뭐야? 아, 이렇게 주인이 없는 레스토랑 여기에 이렇게 딱 들어가라고 하는데, 어, 새로운 레스토랑을 만들어 줄게요. 이름. <laughs> Cute. 아, 됐어. 추가. 일단 제 닉네임을 넣어야겠죠? 요루님. 다음. 레스토랑 디자인을 고르세요. 아, 와, 되게 다양하다. 아, 나는, 아, 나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이 좋아요. 모던하면서 나무 느낌 나는? 아, 여기서 또 무슨 음식을 할 거냐고. 저는 그러면 한국, 당연히 한국이지. 한국은 매운 음식과 고기, 특히 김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지, 김치는 한국 음식이에요. 근데 레스토랑 하면 약간 프랑스 요리 이런 것도 좋지 않나? 달콤한 디저트, 빵, 맛있는 진미로만 유명한 것이 아니라 우아하게 차려지는 음식으로도 유명하다. 아, 이거 좀 고민된다. 나 프랑스 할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프랑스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날. 어, 뭐야, 내 거, 내 이름 왜 다 그거 됐어? 두 명을 위한 테이블 부탁합니다. 아, 이쪽이요. 어, 뭐야, 내 이름 왜 다 필터링 처리됐어. 속상하네. 일단 첫 손님이 오셨거든요. 오믈렛, 오믈렛으로 하신다고. 그럼 제가 오믈렛으로 요리해드릴게요. 어? 아, 아, 이렇게 직접 요리를 해야 되는구나. 아, 이거 직원 있어야겠다. 아, 아, 됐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뭐야, 다 먹었잖아. 잠시 치워드릴게요. 다 먹으셨으면 일어나시면 되는데. 왜 안 일어나시지? 네, 나, 나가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손님의 첫 주문이 완료가 되는군요. 어때? 좀 맛은 있으신가요, 손님? 아유, 이거 싹 비우셨네. 얼마나 맛있으셨으면. 지금은 제가 레벨이 안 돼서 오믈렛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셰프, 셰프를 고용할까? 웨이터? 웨이터를 고용해볼게요, 그러면. 웨이터! 주문 받아봐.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면 저는 이제 서빙 안 나가도 돼요. 그러면 요리사도 한 명 고용해볼까요? 이거 네가 그럼 알아서 피니시해. 알았지? 돈도 네가 알아서 걷어야지. 어? 야, 끝났으면 이거 안 해? 조금 탔네. 그래도 맛있을 거예요, 손님. 저잖아요. 제가 만든 음식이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아, 또 다른 손님 오셨다. 웨이터! 그렇지! 이렇게 부리는 게임이네. 나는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알아서 돈이 벌리겠구만. 아, 일 일이 완료되었습니다. 셰프가 경험치를 얻었고요. 아, 이거 해제할 메뉴를 고를 수 있나봐요. 오믈렛은 있으니까 비슷한 거 이거 하겠습니다. 키시. 키시가 뭐지?
뭐야, 저, 저 손님들 아직도 기다리고 있네? 아니, 너는 요리 안 하니, 셰프야? 어? 네가 하는 게 뭐야? 고용돼가지고. 일 좀 해라, 일. 웨이터는 더 올려줘야겠다, 월급을. 너보다 훨씬 일을 잘해, 쟤가. 어? 네가 선배면 네가 더 잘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일하는구만. 열심히 해. 알았어? 나 옆에서 해야겠다. 미안, 그만 혼낼게. 근데 네가 너무 일을 못하는 것 같아서 그랬어. 불만 있는 거 아니지? 내가 네 사장인데 불만 있다 하면 자른다. <laughs> 손님들 빨리 주문하세요. 새로 나온 메뉴가 뭐야 이게? 피자 같이 생겼는데? 피자인가? 피자인가 봐요. 아, 이거 테이블 같은 것도 바, 놓을 수 있다. 테이블에 그러면 좀 더 놓아볼까요? 지금 하나 정도는 더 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를 더 놓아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옮기는 거지? 아, 옮길 수 없다고? 손님 앉아있어서 그런가? 창가 쪽으로 쭉 당기고 싶은데? 그러면 일단은 돈 받고 저거 딱 옮겨야겠다. 이거 아까 보니까 레, 레스토랑 잠깐 닫을 수 있던데? 휴업. 어, 됐다. 휴업 됐다. 이러면 옮길 수 있겠지? 옮겨지네. 아까 손님이 있어서 안 옮겨졌었나봐요. 다 옮겨주고. 이거 색깔도 바뀌는 것 같은데? 우선은 일단 테이블 같은 거 더 사줄게요. 이런 거. 이거 되게 편해 보인다, 이 의자. 약간 베이지 톤? 베이지 톤이 좋을 것 같은데. 어, 좋아. 와, 이, 이거 좋다. 이 옵션 마음에 들어요. 이거 입양하세요에도 있어야 된다. 방금 제가 한 거. 이렇게 되면 의자가 조금 더 늘었어요. 이러면 손님을 네 명에서 여섯 명을 받을 수 있게 늘어졌죠? 자, 얘들아 다시 영업 시작한다. 오픈. 안녕하세요, 손님. 여기 앉으세요. <laughs> 손님 더 올걸, 더 올걸. 가서 너는 메뉴 받아. 나는 손님 받을게. 키시를 제일 잘한다고? 진짜? 오늘 처음, 처음 했는데? 키시가 벌써 유명해졌네. 어, 손님들 어서오세요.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창가 자리는 음, 일단, 일단 비워놔. <laughs> 야, 퀄리티가 꽤 높네. 아, 이거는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할 수 있나봐요. 아, 진짜 플레이어를 직원으로도 할 수 있는구나. 아, 되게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지금 오전 열두 시인데 이러면 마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렇지. 마감해야지. 이거 타겠다. 아, 조리사 레벨업이 됐어요. 헉, 크레이프. 어, 나 크레이프 만들래. 삼 일차까지 왔는데 좋아요. 이렇게 하면 지금 나온 거는 전부 다 나왔어요. 아, 이거 접시 치워드려야 되는구나. 여기요. 이거 원래 웨이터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웨이터가 하나뿐이라서 그런가?
근데 좀 요리사 너 실력 좀 속도 좀 붙었다? 어? 레벨 좀 올라가서 그래? 첫날엔 아무것도 못하더니 많이 컸네. 뿌듯하다 나는. 요리사 말고 웨이터를 하나 더 이거 사는 쪽으로 이렇게 해야겠다. 웨이터 오백 달러야. 웨이터, 웨이터가 둘이에요 이제. 이제 나 진짜 저기 안 가도 되겠다. <laughs> 웨이터 단가가 생각보다 비싸네. 차차차차차. 이렇게 해서 돈 벌어서 또 셰프 하나 진짜 사면? 나는 이제 여기서 구경만 해도 되는 거잖아. 진짜. 그럼 잠깐 나갔다 올게 얘들아. 놀고 있어? 아, 놀고 일하고 있어? 왜 레스토랑은 하나밖에 영업이 안 되나? 여기는 뭐 하는 데지? 그냥 길거리구나. 어, 되게 이쁘다. 이름 바꿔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laughs> 오, 요루루스. 이렇게만 안 바뀌 되나? 아이씨! <laughs> 아, 왜 다 필터 처리되지? 내 닉네임 뭐 문제 있나? 웰컴. 됐다. 그냥 웰컴으로 하자. 어우, 진짜. 답답하네, 답답해. 왜 안 되는지 모르겠어. 아, 크레이프다. 나도 크레이프 요리해보고 싶은데. 네가 다 하냐? 그래. 열심히 일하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네. 네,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레스토랑 타이쿤 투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거 저번에 했던 그 마이 레스토랑 그 게임도 상당히 재밌었는데 이 게임이 그 게임보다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나름 직접 요리를 할 수도 있고 가구라든지 이런 게 퀄리티가 더 높아져가지고 진짜 레스토랑을 크게 키워서 예쁘게 꾸밀 맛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토깽이 친구들도 어, 해보고 싶으면 레스토랑 타이쿤 투 검색해서 플레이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우리 토깽이 친구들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토깽이 친구들 안녕!